와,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옆에 친구 보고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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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하이파이브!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따라할 준비 됐나요?
네.
그러면 전도사님 보고 따라해봅시다. 네. 누가 잘하나 보지? 오늘 잘하는 친구에게는 오늘 주인공인 친구가 맛있는 초콜릿을 줄 거래.
우와.
오, 그러면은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옆에 친구랑 선생님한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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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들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그럼 들을 준비 됐나요?
네.
그러면 우리 큰 소리로 따라해 봅시다. 인자가 온 것을 잃어버린 자를
인자가 온 것을 잃어버린 자를 찾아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구원하려 하심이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19장
19장 10절 말씀.
10절 말씀.
아멘.
아멘.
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의 주인공인 친구 빠바바바바바 두구두구 해볼까요? 두구두구두구 바닥에 짜잔! 얘는 누굴까요? 따라해봅시다. 삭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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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개오는 키가 아주 작아요. 그런데 있잖아, 삭개오는 뭐가 제일 많냐면은 누가 떠들지? 오, 짜자자자. 봐봐. 삭개오는 돈이 많은 부자예요. 삭개오가 하는 일이 있대. 무슨 일 하냐면 사람들한테 여기서 돈을 받아가지고 누구한테 갖다 주냐면 왕한테 돈을 갖다 주는 세리래요. 따라붙다. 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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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어느 날 삭개오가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모이세요. 오늘은 왕에게 돈을 바치는 날. 모두 모이세요. 아, 뭐야? 삭개오 어제도 돈을 냈는데 오늘도 돈을 내라는 말이야. 삭개오가 얘기해요. 어제는 어제고 오늘도 돈을 내야 돼요. 어머, 삭개오가 있잖아. 거짓말을 하네. 원래 왕에게 줄 돈은 이만큼밖에 없는데 사람들에게 돈을 더 많이 내서 왕에게는 이만큼 주고 삭개오 주머니에다가 사람들의 돈을 이렇게 훔쳐가는 못된 세리였어요. 사람들이 얘기해요. 야, 삭개오랑 놀지 마. 삭개오는 거짓말쟁이야. 야, 삭개오랑 놀지 마. 삭개오는 욕심쟁이야. 우리 삭개오랑 놀지 말자. 어머, 삭개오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삭개오 마음이 너무 외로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는 소식이 있어요. 누가 오신다고요?
예수님.
따라해봅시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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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얘기해요. 와, 예수님 빨리 왔으면 좋겠다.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대. 우리 예수님 빨리 만나자. 짜자자잔. 예수님이 정말 삭개오 마을에 와 나타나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환영의 박수 해볼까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려고 다 모여들었어요. 삭개오도 예수님한테 가려고 하는데, 어머! 삭개오 키가 커요? 작아요?
작아요.
어머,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 깡총 깡총 보이지 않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 보니까 돌 무화과 나무가 있네. 우리 친구들 나를 도와줘. 그래야 여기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 어떻게 도와주냐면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친구들이 영차, 영차, 영차 해주는 거야. 알겠지?
네.
자, 준비됐지? 하나, 둘, 셋.
영차, 영차, 영차,
영차. 너무 목소리가 작아 안 하는 친구도 있어. 다시 한번 크게. 하나, 둘, 셋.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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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얘들아, 드디어 삭개오가 나무 위에 올라갔어. 저기 보니까 예수님이 보여. 그런데 친구들이 막 웃기 시작했어요. 야, 삭개오, 너 거기 올라갔어? 아우, 창피해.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삭개오야, 내려오렴. 오늘 내가 너희 집에서 쉴 거야. 삭개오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예수님이 오늘 우리 집에 와서 친구가 되어주신대요. 자, 이제 삭개오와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으로 가기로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가 어딜까요? 잘 봐봐, 하은아. 짜자자잔. 여기가 어디예요? 따라해봅시다. 삭개오의 집.
삭개오의 집.
하은아, 삭개오가 선물을 줄 건데 움직이면 안 되지, 그치?
네.
자, 여기 봐봐. 삭개오의 집에 누가 있을까요?
토끼.
짜자자잔. 삭개오와 여기 봐봐. 또 누가 계시죠?
예수님이요.
삭개오가 예수님이 오시니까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저 예수님이 친구 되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이제 저 착하게 살 거예요. 여기 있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돈 중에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거짓말해서 속여 뺏은 것이 있다면 4배로 돌려줄 거예요. 몇 배로?
4배요.
몇 배로 다시 해보실까? 4배로 돌려줄 거예요.
4배로 돌려줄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듣던 창문 밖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은 저 말을 믿어? 삭개오랑 놀다니 이해가 가지 않아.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머, 삭개오야, 삭개오야 어디 갔니? 창피하니? 일로 나와봐. 삭개오야, 오늘 너의 집에 구원이 있을 거란다. 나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 왔단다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얘들아, 예수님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신 거야. 그래서 삭개오는 변화될 수 있었대요. 와, 미니야, 오늘 말씀 중요한 말씀이야. 예수님이 누구의 친구가 되어주셨죠? 따라해봅시다. 삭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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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신대. 어떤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는지 잘 봐봐. 짜자자자. 이 친구는 지금 어때요? 아파요. 아파요. 예수님은 몸이 아프고 불편한 친구에게도 친구가 되어주신대요. 자, 여기 사람 보세요. 이 사람은 약하고 가난하고 힘이 없지만 예수님은 이런 사람에게도 친구가 되어주신대요. 자, 여기 봐봐, 얘들아. 어디 보자. 울음이 많고 슬프고 외로운 사람에게도 예수님은 친구가 되어주신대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 누가 잘하나 봐야지. 삭개오가 선물을 줄 수 있나 안 줄 수 있나 한번 봐야지. 따라해봅시다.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이야, 우리 옆에 친구 보고 최고! 오늘 말씀을 믿나요? 네! 자, 믿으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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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해서 공과 시간에 전도사님이 삭개오가 가지고 있는 금 초콜릿을 하나씩 다 줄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두 손 모아서 기도할 거예요. 오른손은 어디 있나? 여기. 왼손은 어디 있나? 여기. 두 손을 모아 볼까요? 두 눈도 감아봅시다. 따라해봅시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